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은 댓글로 질문을 해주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대답 영상입니다. 최준생 에이씨 분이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애니를 준, 애니 키를 준 모델링을 다른 캐릭터로 갈아 끼워야 하는데 parents 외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어, 조금 애매한 부분이 parents 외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말이 조금 애매합니다. 어, 캐릭터 자체가 parents로 되어 있는 캐릭터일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케이스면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포커스를 좀 맞추면 어, 애니메이션 준 모델링, 모델링이라고 하기 조금 애매하지만 캐릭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애니를 준 캐릭터를 다른 캐릭터로 갈아 끼워야 된다 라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질문이 애매해서 이 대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혹시라도 이 방법이 아니면 다른 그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런 지금 이렇게 상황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미리 이렇게 이제 모션 캡처로 되어 있는 오브젝트인데요. 요 사람 캐릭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키를 줘, 키가 들어가 있는 이런 캐릭터 애니메이션이죠. 이 캐릭터를 이 캐릭터로 대체를 하고 싶다. 교체를 하고 싶다. 갈아 끼워야 된다고 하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좀 규-, 구조 자체도 다를 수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갈아 끼워야 된다기보다는 여기 있는 이 키를 여기 있는 캐릭터로 이렇게 옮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아, 그런 식으로 접근을 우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음, 방법적인 것들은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요. 이렇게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두 개는 다른 캐릭터고요. 서로 간의 조인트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이 캐릭터와 이 캐릭터는 다른, 다른 조인트들이 존재하게 되고요. 그래서 움직임은 두 개가 동일하게 이렇게, 물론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움직이게 됩니다. 서로 동일한 동작을 움직이게끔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이렇게 키가 들어가 있는 캐릭터를 다른 캐릭터가 더에게 이제 입혀주는 이런 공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걸. 근데 이것도 약간 제약도 있고 해서 음, 조금 준비들이 필요하고요. 이 상황에 맞을지 안 맞을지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명확한 그런 그 것들이 필요합니다. 뭔가 좀 더 정확한 요, 요구하는 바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저거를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그 전에 이제 만들어 놓은 캐릭터 rigging 파일을 이렇게 꺼냈습니다. 근데 이제 저거는 보통 이제 human 아이케이라고 하는 항목을 이용하는 건데요. human 아이케이라고 하는 거는 어, retargeting이라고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Retargeting. 두 개의 그런 캐릭터를 동일한 구조로 맞춰주고요. 그 움직임을 매칭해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Retargeting이라고 하는. 음, 그래서 서로 다른 구조의 object나 다른 캐릭터나 이런 것들도 어, 그 retargeting의 그 룰에만 포함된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것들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부분이고요. 구조나 그 다음에 이 그 관절의 길이나 비율 이런 것들도 어, 최대한 보정해서 작업을 해주기 때문에 좀 유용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 rigging이나 이런 것들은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캐릭터에 rigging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캐릭터 rigging은 다 제거하고 이 것들은 지워주고요. 조인트인 상태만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이나 이런 것들 우선 다 지워주도록 할게요. 다 지워주고 다 지워주고 조인트하고 모델링인 상태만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Skinning이나 아니면은 뭐 parent 구조로 이렇게 돼 있는 캐릭터, 말끔한 캐릭터 요렇게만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retargeting이라고 하는 그런 과정을 human 아이케이라는 걸 이용해서 해주는데요. human 아이케이의 메뉴는 윈도우에 애니메이션 항목에 humanik라고 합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이런 창이 뜨게 될 거예요. humanik라고 하는 창이 뜨게 되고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지금 딱 필요한 부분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create 항목에 보게 되면 create character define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캐릭터를 뭐 정의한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요걸 클릭을 해서 새로 캐릭터 원이라고 하는 게 자동으로 이름으로 생성이 되게 되고요. 그 캐릭터의 구조를 입력할 수 있는 이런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혹시라도 이름이 헷갈리게 될 수도 있다 라고 하면 rename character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뭐 bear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이렇게 캐릭터 이름이 바뀝니다. 그리고 음 여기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걸 다 이제 관절 관절마다 클릭할 수가 있는데, 여기 있는 게 최소한의 화면에 보이는 이것들이 이제 최소한의 retargeting 해야 될 조인트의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root, 힙 이 부분을 여기 있는 이 조인트와 retargeting을 매칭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힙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힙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Assign Select Bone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초록색으로 바뀌게 되고요. 요거 선택하게 되면 얘랑 같이 매칭이 돼서 선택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에 있는 다리 선택하고 Assign, 그 다음에 뭐 이 스텝 아니 어, 키보드에 키패드를 이용해서 아래로 내리게 되면 하의 항목으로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다리 부분 하위 항목 내려서 다리 부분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한 관절이 더 있다 라고 하면 여기 있는 걸 한 번 더 클릭하게 되면 이 발바닥에 있는 이 관절까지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게 되면 이렇게 mirror같이 생긴 요 아이콘이 켜져 있으면 보통은 왼쪽 하게 되면 오른쪽도 자동으로 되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그걸 기준으로 삼는 건 여기 있는 이 조인트의 이름인데요. 저는 여기 있는 이 조인트들의 이름을 엘알이라고 하는 뭐 그런 그 prefix라고 해서 이제 앞쪽에다가 붙이는 이름을 정리를 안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되지 않고요. 따로따로 해줘야 되는 슬픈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게 안 된다 라고 하면 이렇게 따로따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rigging을 아니 조인트를 잘 엘알을 붙여서 해줬다라고 하면 한 번에 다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몸통을 선택하고 아래로 내리고 허리 부분을 우선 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spline이라고 되어 있는 거 assign 해주고요. 최소한 한 개는 해야 된다는 걸 표시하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한 두 개가 더 있으니까 이럴 때는 여기 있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좀 더 많은 것들을 포함시킬 수가 있습니다. assign, assign 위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머리 부분 선택을 해주고요. 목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 아래쪽 클릭해서 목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이 캐릭터는 목이 없기 때문에 머리만 해줬고요. 그 다음에 어깨 부분, 어깨 부분이 팔, 이 쇄골 부분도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걸 클릭해서 쇄골도 안에 넣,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어깨 부분, 어깨 부분, 아니 팔꿈치 부분, 손목 부분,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쇄골 부분, 어깨, 팔꿈치, 손목 이런 식으로 해주면 우선 최소한의 조건이 갖춰졌습니다. 최소한의 조건이 갖춰지게 되면요, 이렇게 어, 체크가 나오면서 파란색으로 뜨게 됩니다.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하나가 빠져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거 하나 클리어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X 표시가 되겠죠. 이러면 이거는 쓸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요. 조건을 채워야지만, 최소한의 조건이 채워져야지만 이렇게 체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가끔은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표현되는 경우가 있는데 느낌표가 뜨게 됩니다. 추천하진 않지만 이건 가능은 하지만 추천하지 않는 방식이라고 애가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일 경우에는 이렇게 T 형태로 맞춰주고 해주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다 바뀌게 될 겁니다. 어찌됐건 다 초록색으로 바뀌고 체크가 되어 있는 것까지 확인한 다음에 해줘야 될 거는 여기 있는 이제 락 자물쇠 표시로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이 위치는 어느 위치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정의를 해준 겁니다. 이런 항목을 이용해서요. 그 다음에 이거는 모션 캡처 파일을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 컨텐츠 브라우저에 보게 되면 이렇게 mocap example, 그 다음에 뭐 아까 전에는 fight 이 번이었던 것 같은데 fight 일 번을 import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ight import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런 mocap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 정권 찌르고 이렇게 앞으로 하고 다시 돌아오는 이런 동작인데 어, 크기가 좀 크니까요. 여기 지금 locator를 이용해서 이걸 위해서 있는 거니까 작아, 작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두 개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캐릭터를 하나 생성을 해서 이제 세팅을 해준 거고요. 얘는 mocap에서 갖고 왔는데 mocap엔 이미 이 human 아이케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써먹기 때문에요. 캐릭터를 클릭해 보게 되면 fight 원 mocap example이라고 하는 이런 항목이 있고요. 클릭해 보게 되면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의 캐릭터가 존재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bear와 캐릭터, 아니 파이터. 그리고 다른 게 있다라고 하면 얘는 키가 없고 얘는 키가 있다라는 두 개의 차이가 있겠죠. 만약에 이 캐릭터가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그 define을 하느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혹시라도 그런 경우다 라고 하면 어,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걸 클릭해 보게 되면 캐릭터 하나 one이 또 만들어지게 되고요. 만약에 이 캐릭터가 움직이고 있는 object인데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object인데 어떻게 캐릭터화를 시키냐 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막 혹시라도 rigging이 돼 있을 경우도 있죠. rigging이 돼 있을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 있는 이 조인트들을 선택을 해서 애니메이션 키를 baking을 해야 합니다. 일일이 하나씩 baking하는 건 아니고요. 선택을 하고 모든 이렇게 조인트들 다 선택을 하고 윈도우 아니 윈도우 에, edit에 키에 bake simulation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all keyable이라고 하는 걸 체크를 해서 apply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모든 조인트의 키가 baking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rigging된 그 세팅들을 아, 뭐 rigging된 것들을 끊어내거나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assume preferred angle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초기화가 되게 됩니다. 모든 조인트들이. 이게 혹시라도 T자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처음 rigging, 아, 그러니까 처음 뭐 skinning 할 때라든가 이런 상태라든가 처음 조인트의 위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다 하나씩 하나씩 불러들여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다 불러들여서 캐릭터를 rigging을 하면 됩니다. 뭐 이건 이미 돼 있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름이 left right가 있어서 이렇게 한꺼번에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하면 되니까 그때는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이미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세팅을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개의 캐릭터의 키는 어떻게 맞춰주느냐 하는 거는 캐릭터 아래 보게 되면 이제 소스라고 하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 소스에 보게 되면 이렇게 none이 있고요. Fight mocap example이 있고요. 그 다음에 stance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ntrol rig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이 캐릭터의 캐릭터의 움직임에 대한 소스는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요거에 대한 움직임이잖아요. 그래서 요걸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캐릭터의 움직임이 이렇게 매칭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요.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이 캐릭터와 이 캐릭터 간의 이 발의 보폭이나 그런 비율이 안 맞기 때문에 조금 이격이 나게 됩니다. 그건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나중에 이거를 baking이라고 하는 걸 해서 돌려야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캐릭터의 것들을 맞춰줬고요. 지금은 여기 있는 이 캐릭터가 여기 있는 이 캐릭터의 움직임에 의해서 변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요. 혹시라도 바뀌게 되면 이렇게 변형이 되게 되는데 이걸 이제 얘를 독립적으로 만들어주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메뉴에 보게 되면 bake, 역시나 이런 bake to skeleton이라고 해서 스켈레톤으로 이 키를 복사하는 그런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해 주게 되면 옵션이 no channel selected, 네, 제가 자주 쓰는 옵션 때문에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bake bake to select skeleton 하게 되면 이렇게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마다 여기 있는 키가 복사가 되게 되고요. 그걸 키로 변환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더 이상 이 캐릭터랑은 상관없게 이렇게 none으로 바뀌게 되고요. 실제로 여기 있는 이 object가 이렇게 지운다고 해도 그냥 그대로 이 키를 남아서 갖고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혹시라도 뭐 이 캐릭터를 옮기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옮기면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은 애매한 방법이기도 해요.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고요. 아마 질문하신 분은 좀 더 심플한 방법이라든가 좀 다른 조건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어떤 두 개의 캐릭터의 움직임을, 두 개 다른 캐릭터의 움직임을 복사하고 싶을 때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네, 하여튼 뭐 이런 방법이니까요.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뭐 도움이 됐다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을 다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